자, 다음 한자는 허리요입니다. 강의를 들으니까 여기는 요긴할 요가 있는데, 그래, 요긴할 요가 원래는 허리를 뜻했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요긴하다, 뭐 꼭 필요하다, 중요하다, 구하다, 뭐 이런 뜻으로 사용되니까 이제 다시 허리요는 그래 고기육을 나타내는 요 육달을 붙여서 그래 요렇게 이제 허리요가 됐답니다. 허리요. 자, 그럼 허리요가 들어가는 낱말이 뭡니까? 하라 하면은 일상생활에서는 주로 이제 요통에 들어가겠습니다. 아프다 할 때, 네요. 그래, 가끔씩 가는 허리를 이렇게 세요라고 한다네요. 세요. 간을 세에서 세요. 그래서 초나라 왕이, 그래 좋아했다고 이렇게 예문에 나와 있네요. 그래, 초왕호 세요. 초나라 왕이 그래 허리가 가늘어서 날씬한 여인을 좋아했다. 그러자 궁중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래 주릴아, 그래 뭐라 굶주리다 할 때 그 주릴아, 그래 그리고 이제 죽을 사. 그래서 아사하는 사람이 그래 많아졌다. 이렇게 나와가 있는 예문이 초왕 호세요. 초나라 왕이 허리가 가늘어서 날씬한 여인을 좋아하게 되자 궁중에서는 굶어서 죽는 사람이 많았다. 궁중 다 아사. 자, 그래 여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